안녕하세요. 배영현티비의 배영현입니다. 오늘은 그 감사와 찬양으로 하루를 연 아침 기도문, 하나님을 찬양하는 감사기도 삼육오라고 해서 김민정 지음해서 생명의 말씀사에서 나온 책인데요. 어, 이건 하루하루 이렇게 기도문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책의 주제는 이제 감사와 찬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짧게 이제 재밌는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나의 속사람을 깨끗이 청소하기 원합니다. 차가운 공기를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방을 정리하고 청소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나의 마음도 청소하게 하시고 나의 영혼도 정리하게 하소서. 세상의 걱정과 근심으로 수많은 가십거리와 혼란한 정보들도 가득합니다. 매일 쏟아지는 잡동사니 정보들로 나의 머리와 마음이 지저분함을 용서하소서. 나의 속사람을 청소해 주소서. 오늘도 나의 몸을 씻으며 나의 죄악을 씻기 원합니다. 내 얼굴에 더러운 것을 이제 기겁하며 이제 씻어내면서 나의 영혼에 묻은 더러운 것을 눈치채지도 못하고 알아도 방치함을 용서하소서. 어, 귀찮아서 이제 번거로워서 누가 본다고 차일피일 어, 미룸을 회개합니다. 아버지여, 진정 무엇이 창피한 일인지 알게 하소서. 방을 치우기 전에 마음을 어, 치우게 하시고 세수를 하기 전에 영혼을 씻게 하소서. 날마다 헷갈리는 급한 일과 중요한 일 사이에서 중요한 일을 먼저 택하게 하소서. 나를 정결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이월 팔일에 있는 건데요. 나의 모든 순간에 아버지를 찬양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죽을 것 같은 겨울이지만 결코 죽지 않는 생명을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나에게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짐을 찬양합니다. 어제의 실패를 만회할 기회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어제의 낭망을 일으킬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또 어제의 기쁨과 연장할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오는 모든 일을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때론 어려운 일이 다가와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가 나를 도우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그 상황 속에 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모든 순간에 아버지를 찬양할 것입니다. 모든 순간, 모든 은혜를 주시는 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나의 사랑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책도 이분의 여러 책들과 같은 방식으로 해서 하루하루 이렇게 기도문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한번 읽어보시면 어, 자연스럽게 또 기도에 또 여러 이제 응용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고요. 또 짧으면서도 이렇게 그 내용이 강력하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늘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사랑도 축복합니다. 끝으로 이제 어, 교회 안 다니시는 분 계시면 가까운 교회, 교회로 가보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